자, 남자가 봐도 정말 멋있는 김남길 씨의 모습입니다. 앞쪽에 서셔서요. 사진 촬영할 텐데요. 왼쪽, 정면, 오른쪽 순서로 하겠습니다. 먼저 왼쪽입니다. 자, 하나, 둘, 포즈도 한번 손 한번 흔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왼쪽 아래도 한번 봐주세요. 네, 셋. 이번엔 정면입니다. 정면이고요. 네, 정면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하나, 둘, 정면 아래도 한번 봐주시고요. 정면을 향해서 손도 한번 흔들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셋. 다음은 오른쪽입니다. 네, 오른쪽 가주시고요. 자, 하나, 둘, 네, 셋. 고맙습니다. 네, 마이크를 드리고 잠시 인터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. 자, 먼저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배우 김남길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드라마 열혈사제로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. 기분이 어떠신가요?
네, 좀 어쨌든 너무 과분하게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드라마가 끝난 지가 좀 돼서 <laughs> 네, 열사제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가 좀 쑥스럽긴 하네요.
네, 근데 그 사랑받던 드라마가 끝나고 나서 예능에 또 팬미팅까지 바쁜 한 해를 보내고 계시잖아요.
아, 네네.
기분이 남다를 것 같아요.
이것도 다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시니까 또 예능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여러분들이랑 오랜만에 만나게 되는 팬미팅 자리도 마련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셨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린다면.
일단은 또 이렇게 좋은 동료 또 대중문화예술인들과 함께 이 자리를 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 앞으로도 또 좋은 문화예술인으로 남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하는 배우가 되겠습니다.
네, 오늘 김남길 씨가 또 함께 해주신다고 해서 많은 팬분들이 환호를 해주셨는데 우리 김남길 씨를 사랑하는 팬분들을 위해서도요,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네, 여기 오늘 오는 다른 여러 배우 또 가수분들, 셀럽분들을 위해서도 많이 이렇게 오셔서 환영해 주시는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또 제 팬분들만 아니라 또 많은 분들이 오신 것 같은데 날씨 추운데 빨리 진행하고 <laughs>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고맙습니다. 앞으로도 또 한국 대중문화예술인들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.